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할 때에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이사야서 사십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주님의 손에 붙들린 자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 증거할 때에 전하는 자나 받는 자가 함께 은혜 나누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멘델스존이라는 작곡가는 독일 함부르크에서 출생하였는데 아버지는 유대계의 은행가였으며 할아버지는 유명한 계몽주의 철학자 모세스 멘델스존이라는 분이었습니다. 작곡가 멘델스존은 어린 시절에 아주 부유한 가정과 신앙과 교양이 있는 어머니의 영향을 받으면서 티없이 맑게 성장을 하였습니다. 수도 베를린으로 이사를 하면서 일찍부터 음악 교육을 받아서 여러 가지 악기를 다루게 되어졌고, 음악가 첼트의 지도를 받으면서 아홉 살에 피아니스트로 데뷔하게 되어졌고, 열 살 때에는 작곡을 시작하였고, 열일곱 살 때에는 관현악곡 한여름밤의 꿈의 서곡을 쓰는 등 천재적인 재능을 나타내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는 유명한 요한 스트라우스 바흐의 전곡을 암기할 정도로 여러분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관현악곡 한여름밤의 꿈에 나오는 결혼행진곡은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아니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들 알고 여러분 있는 아름다운 곡입니다. 그는 신앙적으로 안정되었고 경제적으로는 부유하였고 행복한 생활을 하였기 때문에 그의 음악은 품위가 있고 명쾌하고 낭만적인 정서와 서정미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십구 세기 낭만파 음악의 창시자라고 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는 서른여덟 살에 여러분 세상을 떠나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되어졌습니다. 그에 대한 일화가 있습니다. 그는 하루는 후리더버그라는 곳에 오래된 예배당을 방문하게 되어졌습니다. 그 예배당에는 거대한 파이프 오르간이 설치되어져 있었습니다. 멘젤스톤은 그 예배당에 들어가서 그 파이프 오르간을 한번 연주해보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관리하는 분에게 오르간을 한번 연주해보고 싶다고 하니까 못마땅하는 듯이 허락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도 멘젤스톤은 진지하게 한 번만 연주하게 해달라고 사정사정을 하여서 여러분 드디어 파이프 오르간 앞에 앉아서 연주하게 되어졌습니다. 그의 양손과 발이 오르간에 닿자 아름다운 선율과 함께 감동적인 멜로디가 온 예배당을 여러분 가득 채우게 되어졌고, 그의 연주는 아름다운 연주가 되어졌고 웅장하고 살아있는 감동이 있는 연주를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동안 누구에게도 볼 수 없었던 대가의 연주였습니다. 그의 연주에 취하였던 관리인이 멘젤스톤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은 도대체 누구이십니까? 예, 저는 멘젤스톤입니다. 깜짝 놀란 관리인이 하마터면 제가 큰 실수를 할 뻔했습니다. 당신과 같은 위대한 음악가에게 이 오르간을 만지지도 못하게 할 뻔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좋은 파이프 오르간이라 할지라도 위대한 음악가의 손이 그 파이프 오르간을 여러분 터치할 때에 아름다운 연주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같이 음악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은요, 여러분 그 오르간을 연주할 때에요, 사람들에게는 소음과 같은 듣기 싫은 소리를 여러분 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 창조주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나아가시면은 우리의 인생은 위대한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성도님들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인생은 결코 행복하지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성도님들은 주님의 손에 붙들린 자가 되어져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모세와 같이 사도 바울과 같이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여러분 첫 번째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택함을 받은 자는 주님의 손에 붙들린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제가 팔 절을 읽을 테니 구 절 말씀은 여러분이 읽어 주십시오. 강단에 지금 불이 어, 제대로 안 켜져 있습니다. 안내석에서 강단에 불을 좀 제대로 켜주시고요. 앞에 불은 좀 꺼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팔 절을 먼저 읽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택함을 받은 자는요, 주님의 손에 붙들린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게 될 때에 우리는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주님의 손에 붙들리지 아니하다 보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죠. 그렇습니다. 주님의 손은 우리를 이끌어 나아가시는 주님의 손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하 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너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한 땅이 있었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를 때에 하나님의 손이 그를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갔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에도요, 하나님의 손이 모세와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은요, 우리에게 맡겨준 하나님의 사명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쓸 수 있는 것. 주님의 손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다 보니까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어지고, 그래서요, 우리는요, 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겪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손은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을 이끌어 나아가시는 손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께 나아올 때도요, 별의 인도함을 받아서 여러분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인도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주님의 손이 우리를 붙들고 선한 길로 인도하기 때문에요. 우리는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령을 따라 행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가면 되는 겁니다. 내비게이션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실수할 때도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따라서 가면 정확하게 여러분 우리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갑니다만은도 가끔은요 내비게이션도 혼돈을 일으킬 때가 있지만 성령님은 분명하십니다. 한 번도 실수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한 곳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육 장 오 절 이하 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사야 선지자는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그가 실망하고 좌절하여서 성전으로 나아갔습니다. 그곳에서 천사를 만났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내가 말하여 화로다. 나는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육 절 말씀은 제가 읽을 테니 칠 절은 여러분이 읽어주십시오. 그때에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왔어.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가 되어졌습니다. 새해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서 정케하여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죄 사함을 받지 아니하고 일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지난날에 우리는 어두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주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서 우리를 정케해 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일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이사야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주님께서 천사가 그의 입술에 모든 죄악을 사해 주었기 때문이라고 여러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여 주셨습니다. 택하여 주시고 귀한 사명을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때 가능합니다. 주님의 손이 우리를 붙들어 주실 때 이 모든 역사를 이루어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지난날에 우리는 연약한 자들이었습니다. 지난날에 우리는 부족한 자들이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이 귀한 사명을 우리에게 맡겨주셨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택하신 족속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제사장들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고 그의 소유가 되어졌습니다. 이제는요, 우리가 어두운 데서 불러내음을 받았으니 남은 생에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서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주님의 종으로 택하심을 받았으니 주님의 손에 붙들려서 이 귀한 사명들을 이루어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성경 말씀 십 절의 말씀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손에 붙들린 자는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아야 됩니다. 성경 말씀 십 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다 라고 말씀하였어. 주님의 손에 붙들린 사람은 주님이 함께 해주십니다. 주님의 손에 붙들린 사람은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삭이 기근이 와서 이제 자기가 살던 땅에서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네가 내려가면은 시험을 당한다. 이 땅에 머무르라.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블레셋 땅에서 거하였습니다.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서 그 땅에 머물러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요, 그가 농사를 지었더니 백 배의 축복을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요, 기근이 있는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백 배의 축복을 부어주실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요, 기근을 만나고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에요, 인간적인 방법을 써서 애굽으로 내려가니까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내 생각대로 하니까 문제가 생겨지는 것입니다. 기근 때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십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풍성한 축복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손은요, 우리를 이렇게 도와주시는 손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은요, 형 에서를 피하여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갑니다. 그런데요, 그가요, 가다가 베델에서 잠이 들었는데 그곳에서 꿈을 꾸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닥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그가 깨달았습니다. 아, 우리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는 무소부재하시는 분이시구나. 염려할 것 없습니다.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시든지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여러분 가나안 땅을 여러분 정탐하고 돌아와 가지고는요, 많은 사람들이요, 열 명의 정탐꾼들이요, 두려워 가지고요, 우리는 그들의 밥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과 싸워서 이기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다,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자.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자. 그들은 우리에게서 메뚜기밖에 안 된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데 우리가 무엇을 걱정하느냐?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무엇을 걱정하십니까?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염려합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되어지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 한 곳을 더 찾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일 절을 읽겠습니다. 오 절까지 교독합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오 절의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아멘. 오늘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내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내 자녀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물을 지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로 그냥 물 가운데 풍덩 빠지도록 만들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것입니다. 불 가운데 우리가 던져졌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요 건져주시는 것입니다.
저희 자녀들이 어린 시절에 그 자녀들을 데리고 수영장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수영장에 들어가서 얕은 물에서 아이가 헤엄을 치고 있는데 우리 둘째 아이가 물에 들어갔다가 올라왔다가 들어갔다가 올라왔다 하는 겁니다. 그것을 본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 아이를요, 가슴에 안았습니다. 알고 봤더니요, 이 아이가 얕은 물인데 이 발바닥이 땅에 닿지 않으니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 그 모습을 본 아버지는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 아이를요, 건져주죠. 그리고 품에 안는 겁니다. 왜요? 내 자녀이기 때문에. 오늘 성경은 이렇게 합니다. 내가 네 눈에는 보배롭고 존귀하게 보인다라는 것. 부모들은요, 자식들이요, 보배롭고 존귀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요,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은요, 골리앗을 만날 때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서 이겼습니다. 모든 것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왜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자신의 힘으로 이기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세상을 바라보면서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환경을 바라보면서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면은요, 걱정할 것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요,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근데요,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서 보디발의 집에 종이 되어졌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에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졌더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요, 여러분 모든 환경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그 집에 여러분 총무가 되어졌어요. 그가 총무가 되어지자 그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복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집에서 여러분 총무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어졌습니다. 이 소문이요 나자 여러분 사탄이 그를 감옥에 집어넣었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그 감옥에도 함께 하셨습니다. 나중에는요, 요셉이요, 애굽의 왕 앞에 서는 겁니다. 애굽의 왕이 그를요, 나라의 국무총리로 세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세상의 모든 문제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주님의 손이 여러분을 붙들어 주어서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고 평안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 오늘 성경 말씀 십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손에 붙들린 사람은요, 주님이 우리를 굳세게 해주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주님께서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십삼 절 말씀은 여러분이 읽어 주십시오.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의 손은요, 우리를요 굳세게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손은요, 우리를 도와주시는 손이다라고 지난 특별 새벽기도 첫 번째 시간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은요, 블레셋 사람들이요, 이스라엘 나라를 침범하지 못하는 것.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면은요, 저 더럽고 추악한 사탄 마귀는요, 우리를 무너뜨리지를 못합니다. 우리의 원수들이 우리에게 공격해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능히 그 모든 것을 이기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사가 구스 사람들과 전쟁에 있어서 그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주밖에 우리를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울 때 사람의 도움을 구합니다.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울 때에요, 여러분, 환경의 도움을 받으려고 합니다. 근데요, 환경과 여러분 사람들은요, 우리를 돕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의 기자가요, 여러분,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와가지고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은 도대체 어디에서 오는 겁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산이요, 요렇게 생겨가지고요, 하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나의 도움은, 너의 도움은 저 하늘에서 온다라고 여러분 산이 자신을 가르쳐 주더라라는 것. 그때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렇지, 나를 지켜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나를 도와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지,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나를 축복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며, 우리 교회의 부흥을 허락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며, 우리 교회, 우리나라에 여러분 평안과 안정을 허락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사 편 사 절 이하 칠 절에서 보면은요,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원수가 우리를 힘들게 해도요, 주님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여러분의 눈으로 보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원수 사탄 마귀가 여러분을 무너뜨리려고 해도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쓰러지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붙들어 주십니다. 지켜주십니다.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서요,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십니다. 그랬더니 천사가요, 예수님을 붙들어 주시는 것, 예수님께 힘을 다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힘쓰고 애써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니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어졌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신 후에 예수님은요, 모든 것들을 이기시고 여러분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천사는 예수님을 도우셨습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을 도우셨습니다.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은요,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순간순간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이겼습니다. 저는 그렇게 모든 것들을 감당하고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지난달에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주님의 손이 여러분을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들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모든 것을 이겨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주님의 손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축복과 부흥을 이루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마지막 주일이 되어졌습니다. 우리나라는 참 좋은 나라인 것 같습니다. 설이 되면은요, 다시 시작할 수 있거든요. 예, 설 명절이 우리에게 한 번 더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요, 설 명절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렇게 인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과 부흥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종으로 택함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이제 우리를 굳세게 하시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축복과 부흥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